프랑스 파리에는 벼룩시장이 곳곳에 있는데요. 오늘은 그 벼룩시장이 있는 것 중에 porte de Vanves에 있는 방브 벼룩시장에 나왔는데요. 파리에는 대표적으로 세 군데의 벼룩시장이 있는데요. 이곳 방브와 생투앙이라는 상설 벼룩시장이 있고요. 또 구에서 열리는 구민들을 위한 비정기적인 벼룩시장이 있는데요. 오늘은 대표적인 벼룩시장인 방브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통해서 제가 갖고 있는 벼룩시장 노하우를 모두 다 알려드릴 텐데요. 몇 시에 구매하면 좋은지, 가격은 어떻게 흥정하는지, 또 오늘 흥정을 통해서 물건을 한번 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코로나 기간 동안 사람들이 이동을 못하고 판매가 안 됐던 물건들이 많아서 그런지 물건의 질이나 종류가 확 올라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조금 뭐랄까 질이 떨어지는 물건들이 많았는데 오늘은 상당히 좋은 퀄리티가 많네요. 빨리 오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 곳에 와서 그릇을 살 때는 꼭 이게 그릇을 뒷면을 봐서 리모즈라는 그런 상표가 적혀 있는지 꼭 확인을 하고 사셔야 됩니다. 이게 그릇들이 예쁘다고 사는 것보다는 그릇의 그런 퀄리티 같은 것들을 확인을 하고 좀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C'est joli cadre. Ça coûte combien de cadre?
Moi, je fais 180.
180. Le derrière?
150.
150.
벼룩시장은 보통 아침 9시부터 12시까지 합니다. 그래서 9시보다는 10시 정도부터 시작을 하셔서 구경을 하시는 게 좋고요. 또 12시가 넘어가면 대부분의 이 판매자들이 짐을 싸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 전에 쇼핑을 끝내시는 게 좋은데, 여기서 팁 하나. 물건을 살 때는 처음 오셔서 들어간 가게에서 사지 마시고요. 흥정을 거신 다음에 떠나기 전에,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떠나기 전에 11시 반, 11시에서 11시 반 사이에 가격 흥정을 하고 물건을 구매하는 편입니다. 좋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Vous trouvez où Ben, regardez, ce matin, j'ai chiné ça.
Ah, tu viens qui ramène pour vendre à vous?
Voilà. Voilà. Ça, c'est pour les gens qui travaillent les chaussures, le cuir.
Ah, d'accord.
Voilà. Un marteau de...
Après, vous traitez un petit peu.
Ah oui, après, je nettoie. Voilà. Un petit marteau de cordonnier, magnifique. Voilà. C'est comme tous les matins, c'est comme ça. Enfin, quand on ouvre. Ça permet de renouveler en permanence.
D'accord. C'est jamais fini, hein.
Ah non, non. <laughs>
여기 알프스 지방에서 온 몬마트에 있던 옛날 식당입니다. 알프스 하이디에 보면 있는데.
C'est à qui?
C'est
C'est à qui? C'est à vous?
Dites-moi.
C'est combien l'assiette?
Tout?
Non, non, non.
Une seule?
Une seule.
On fait.
Ah, vous vendez le lot?
Ouais, on fait le lot. Ouais. On peut faire tout le lot 20.
20 euros le tout?
Ouais. C'est un prix imbattable. Comme il pleut et qu'on travaille pas, on se fait des cadeaux aujourd'hui.
야, 이건 너무 아까운데, 그냥 가기가? 어? 20유로에 이거 다 준다는데? 살까? 아, 잠깐만, 돈이.
지금 20유로도 엄청 싼 건데 주머니에 보니까 딱 현찰이 15유로가 있네요. 오늘 접시 하나를 사려고 왔는데 15유로를 한번 흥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onsieur, j'ai la tout de suite 15.
15, vas-y, ça marche.
Ah, c'est gentil. Je reviens de le prendre.
Ouais, on va.
<laughs> 와, 20유로에 <laughs> 접시를 몇 개 산 거야. 아까 앞에서는 접시 하나에 막 150유로 이렇게 불렀었잖아요. 150유로. 아, 여러분 이렇게 득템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아, 대박. 15유로에. 이거 컨텐츠 하나 나오겠는데? 그릇 산 걸로 갖고. 아, 오늘 그릇 사서 기분이 너무 좋은데? 와이프한테 욕먹는 건 아닌가 모르겠다. <laughs> 와이프한테. 사람들이 많이 오네.
네.
응? No, merci. No? No, no. Ah, no, no, merci. C'est quoi ça? C'est origine?
Oui. Oui, c'est pour
Combien? C'est combien?
40 euros. Oh, lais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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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l te plaît.
Je repaie ça. Tu tournes, c'est ça?
Non, ma pas fille.
Ok, désolé. 절대 사면 안 돼. 지금 방금 보신 저런 사람들이 있는데 대부분 다 중국에서 가져온 카피 제품이고요. 아니면 훔친 물건인데 절대 저런 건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와, 이게 15유로인데 무게는 한 35kg, 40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접시가 몇 개인지 세보지도 않았는데, 아, 대박이야. 벼룩시장에서 구매한 그릇들을 한번 집에서 오자마자 살짝 씻었는데요. 개수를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이렇게 벼룩시장 가시면 잘 고르신다면 득템을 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파리 벼룩시장에 가셔서 꼭 이런 득템을 하실 수 있는 우리 구독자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빠니삼촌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저 앞에 보고 하나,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보고 하나, 둘, 셋, 위시티티 이번에 이거 거기 내려. <laughs> 고개 더 내려봐.
똑바로, 다울아, 똑바로 고개 들고. 됐어, 수고했어.